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닫고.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자, 자, 준비, 어, 일 분 지났습니다. 흘려보내고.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만물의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 내가 너를 너를 온 세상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딱 알게 하겠다. 말씀.
함께하는
자, 올라갈 친구, 우리 용기 낸 친구 누가 있을까? 한번 손 들어볼래?
태훈이 올라갈래? 손 들었잖아. 목사님 도와줄게. 한번 올라가 볼까? 삭개오처럼 올라가는 거. 무서워? 그 무서움을 이겨야 되는 거야. 아까 했잖아. 아까 목사님이 올라갔잖아. 어? 예수님이, 아니죠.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려고 그 무서움을 이겨내면 예수님 만나는 거야. 근데 태훈이는 목사님이 도와줄게. 한번 올라가 볼까? 그렇지, 올라가 보자. 태훈이가 예수님 만나는 거야. 태훈아, 저 언니, 오빠, 형, 누나 보지 말이야. 그치? 올라가서 예수님 만나러 가는 거야. 우리 태훈이가 예수님 만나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올라가자. 선생님도 도와주고 목사님 도와줄게. 자, 하나씩 올라가요. 자, 우리 태훈이가 삭개오처럼 올라가요. 어디로? 뽕나무로요. 왜요? 예수님 만나고 싶대요. 와!
나는 두려움 없네.
도아는 동생 도혜를 시기 질투했어? 언제 시기 질투했어? 맨날 시기 질투했어? 도혜는? 도혜도 시기 질투야? 누구 시기 질투했어? 오빠? 오빠를 시기 질투했었어? 그 나쁜 마음, 그 아픈 마음, 검정 마음을 예수님께 얘기하는 거지? 그럼 목사님 따라해봐. 예수님, 도아부터 예수님, 나 시기 질투 안 할래요. 시기 질투는 검은 마음이에요. 아픈 마음이에요. 나 이거 갖기 싫어요. 버릴래요. 예수님, 시기 질투가 없어지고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유민이? 유민이도 거짓말이에요? 유민이는 왜 거짓말이에요? 엄마한테 혼나기 싫어서 최근에 어떤 거짓말 했어요, 엄마한테? 몰라요? 근데 어제 엄마한테 거짓말이 싫어서 그냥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 엄마한테 혼나기 싫어서 거짓말한 적이 있었구나. 그렇지. 거짓말이 검은 마음인 거죠? 검은 마음, 거짓말이 아픈 마음인 거예요. 이 거짓말이 유라, 저기, 저기, 유민이 마음속에 있으면 예수님도 아파하지만 엄마도 아파하는 거지? 엄마도 유민이가 거짓말하고 있으면 엄마도 마음이 아프겠지? 어, 따라하자, 유민아. 목사님 따라 예수님, 이 검은 마음은 예수님도 아프게 하고 엄마도 아프게 해요. 거짓말은 정말 검은 마음이에요. 거짓말은 정말 아픈 마음이에요. 저 거짓말하기 싫어요. 정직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야겠습니다. 예수님 나 좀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유민이도 붙여보세요. 예수님한테 거짓말 이제 안 할게요. 예수님 거짓말 안 할게요. 가세요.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나 주의 집에
다섯 개를 만들어서 유튜브라는 골리앗, 게임 중독, 핸드폰, 물음표는 너희들이 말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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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 싫어 싫어가 얼마나 골리앗인지 몰라. 싫어 싫어. 그 다음에 하나 또 뭐야? 게임 중독. 다섯 개거든요. 핸드폰이야. 던지세요. 뭐래? 오! 나는 핸드폰보다 예수님이 더 좋아요. 근데 물음표 했네. 이렇게 얘, 얘기하고 던져. 시작.
나는 휴대폰보다 예수님이 더 좋아요.
한 번 더. 말하고. 말하고.
나는 휴대폰보다 예수님이 더 좋아요.
그렇지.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